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좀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게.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좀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게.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좀 하나 주면 안 잡아먹게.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바다의 힘을. 운명을 만들어냈군요. 물러서지 않겠어요. 나
쫀득쫀득 찰떡 다 넣어.
아, 왠지 조금 어지러운 것 같은데.
난 지금도 싸우고 있다. 때로는 강한
코코아만큼 달콤하고 따뜻한 연주가 듣고 싶으네.
설원마을은 여름이나 겨울이 반짝.
솔직히 말해도 돼. 내가 너무 매력적이지? 난 긴장될 땐 코코아를 마셔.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같이 코코아 마실래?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코코아 너무 좋아.
불을 밝힐게요.
같이 코코아 마실래?
코코아 너무 좋아.
이걸로 끝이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코코아 너무 좋아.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코코아 너무 좋아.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운명.